2021년 6월 3일 최동철의 스포츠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쿄올림픽이 다음 달 23일 열리게 돼 있죠. 자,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우리나라로서는 굉장히 큰 핫 이슈, 어쩌면 우리나라가 이번 도쿄올림픽에 출전을 못할 수도 안 할 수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인즉은 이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성화봉송 도로를 코스를 이렇게 표시하면서 독도, 우리나라의 독도, 일본 말로는 다케시마를 갖다가 일본 영토로 표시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때 남북 단일팀이 출전할 때도 이 한반도기에 독도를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우리나라와 일본 간의 아주 첨예한 영토 얘기이기 때문에 IOC가 또 그렇게 중재에 나서서 그걸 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일본이 이번 이 홈페이지에 독도를 일본 영토로 주장하고 나섰어요. 자, 그래서 지난달 24일 주한 일본 대사관 측에 공식적으로 항의를 하면서 시정을 요구했어요. 그런데 일본은 바로 독도가 일본 영토다 이렇게 얘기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한국이 독도 문제로 도쿄올림픽 보이콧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그것은 각국 올림픽위원회에 판단할 것이다. 자기는 상관하지 않겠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한체육회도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 있고요. 또한 IOC의 국제올림픽위원회 중재에 나설 것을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과연 지금 IOC가 말이죠, 조용히 있단 말이죠. 일본 측의 주장을 묵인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2018년 평창 동계 올림픽 대회 때는 IOC가 독도를 갖다가 한반도기에서 빼달라고 해서 우리는 그 얘기를 들어주는데, 지금 IOC로서는 현재 아무런 조치를 안 하고 있어요. 자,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우리로서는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2012년 런던 올림픽 대회 때 그때 축구 동메달 3, 4위 전이 일본과 경기를 할 때 그때 우리가 2대 0으로 일본을 꺾고, 그때 홍명보 감독이 이제 감독이었습니다만 우리가 동메달을 차지한 적이 있죠. 그 경기 끝나고 나서 박종우 선수가 이 관중석에 어떤 분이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하는 프레카드를 들고 있는 것을 박종우 선수가 잠시 그것을 받아가지고 들어 올린 것이 문제가 돼가지고 박종우 선수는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동메달도 뒤늦게 받고 제재금을 받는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죠. 물론 그것은 이 IOC가 정치라든가 종교라든가 인종 이런 문제를 철저하게 이제 그 스포츠에 연결시키지 않고 냉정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다만은, 이번 독도를 갖다가 일본 홈페이지에 그 조직위원회에서 지금 표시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자, 일부 우리 그 정치인들도 만약에 경우에 그 시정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이번 도쿄올림픽 출전을 보이콧해야 한다, 이런 얘기고, 이것이 지금 일파만파가 됐을 경우에도 아마 국민들은 일본 영토로 표기된 상황에서 우리가 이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환영을 하지 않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뭐 일본은 말이죠, 코로나가 하루에 5,000명씩 지금 확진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 국민 80%는 도쿄올림픽을 열려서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미 열리는 건 기정사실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 올림픽 참가자, 뭔 해외 관중은 일단 경기장에 들어가지 못하고요. 다만 일본 국민들도 경기장에 몇 프로를 넣을 것이냐, 무관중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은 그 뭐 30%나 몇 명 넣을 것이냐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만은 모든 그 이 경기 그 선수들은 말이죠, 해외 선수들은 일본 도착하기 전 96시간에 두 번 코로나 검사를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일본에 도착하면 일본 공항에서 또 코로나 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선수촌에서 사흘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수들은 선수촌과 경기장만 오가는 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도쿄올림픽은 정말 힘든 올림픽 사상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올림픽이 치르게 됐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